안녕하세요, 하영대디입니다. 영상에 제원을 안 적으니까 왜 그걸 안 적냐고 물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중개를 하는 채널이 아니거든요. 그럼 뭐 하는 채널이냐 라고 물으실 수도 있는데, 그냥 집 구경하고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집 내부도 한번 참고 삼아 보여드리는 그런 채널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제 중개를 안 하기 때문에 제원 같은 거는 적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오늘 보러 갈 집은 마린시티에 있는 두산 위브더 제니스입니다. 이 동네 집들은 타입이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층수나 방향에 따라 가지고 같은 타입이라 하더라도 집 들어오면 느낌이 많이 다릅니다. 그래서 볼 때마다 집 보는 재미가 쏠쏠해요. 여기는 거실 지나서 현관으로 가다 보면 이 복도에 방 세 개가 주름이 있는 그런 구조네요. 현관 들어오면 맞은편으로 선반이 이렇게 있고, 그 앞쪽으로 보면은 신발장이 갖춰져 있습니다. 현관도 제법 넓네요. 방 세 개가 쪼름이 있는데 제일 안쪽부터가 안방이더라고요. 들어가면은 방 크기는 제법 널널하게 돼 있고, 방 세 개가 다 같은 방향입니다. 저기 엘시티라든지 달맞이가 보이고, 그리고 해운대 비치가 보이는 그 남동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당연히 각 방에는 에어컨이라든지 이런 거 수납이라든지 이런 건 잘 갖춰져 있습니다. 안방에는 욕실이 하나 더 있는데, 어, 요, 저건 좀 특이하네. 일단 욕실은, 욕실이 제법 크다. 입구 쪽에 변기부터 이렇게 세면대랑 거울 수납이 있고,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욕조가, 욕조도 제법 크네 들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안쪽으로 샤워 부스가 제법 길쭉하게 이래 있네요. 욕조, 욕실이 좀 크다 보니까 공간 자체가 좀 널널합니다. 그리고 옆으로 보면 이제 파우더룸이 따로 있어요. 이렇게 화장대가 잘 갖춰져 있고, 이 안쪽으로 보면 얘는 또 수납입니다. 붙박이도 제법 널널하죠. 일단 방 세 개가 다 같은 방향이라서 좋은 것 같아요. 꼭 보면 한두 개 정도는 버리는 방이 있는데, 방향이라든지 이런 거를. 작은 방인데, 야, 여기 방 크네. 전망은 이게 창이 그렇게 보여서 그런지 이 딱 창으로 보는 이 전망으로 보면 여기가 안방보다 더 전망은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이쁘다. 이거 실제로 와서 보면 더 예쁜데, 크기도 널널하고 방도 제법 괜찮네요. 자, 그리고 이제 옆방에, 옆에 있는 마지막 방. 이 방은 기둥이 조금 저래 있네. 이 기둥이 제법 크네. 보시면 이 방은 이쪽에 붙박이가 하나 있고, 저기 기둥 때문에 그런지 여기 또 붙박이가 있어요. 혹시 저기 팬트리인가? 그때 문짝 때문에 붙박이인 줄 알았는데 여기는 이제 실외기라든지 공조가 들어가 있네요. 방향이라든지 이런 건 다 좋은데 여기 이 공간이 조금 좁습니다. 좁아서 여기다가 뭐 책상 같은 거, 맞춤 가구 같은 거 하면 그래도 괜찮아 보이네요. 여기를 빼고 여기만 이렇게 놓고 봐도 방 크기는 충분히 방구실할 수 있는 그 정도 크기입니다. 그리고 이 방 맞은편에 보면 미닫이로 공용 욕실이 있어요. 입구 쪽에 변기랑 세면대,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은 거울이 좀 제법 크네. 선반도 그렇고 변기가 이렇게 있고, 반대쪽으로 이렇게 샤워 부스가 들어 있습니다.
자, 그리고 이제 거실이죠. 몇 번 여러 번 설명드리지만 이게 마린시티 쪽이라든지 뭐 달맞이라든지 이렇게 조망권을 가진 집들은 집을 반듯하게 짓지를 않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제니스 또한 이렇게 약간 거실이 둥근데 저 기둥은 제니스의 대형 평수로 가면 대부분 다 있어요. 오른쪽에 해운대 비치부터 시작을 해서 장산까지, 그리고 저기 센텀시티까지 쭉 내려다 보이는 전망입니다. 층이 높아서 그런지 전망대 느낌 나네요. 저기 이제 달맞이라든지 뭐 해변열차, 뭐 백사장 이런 거 싹 다 보이고, 특히 저는 이제 바다도 바다지만 뒤로 이렇게 산이 보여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여기서부터 쭉 연결되는 장산에다가 저기 이제 밑에 마리나들, 그리고 저 너머로 센텀시티가 쭉 보이고, 그 너머로 뭐 저기 재송 반야까지 다 내려다 보입니다. 강 넘어서 저기 수영 저쪽으로도 다 보이네요. 주방은 언뜻 보면 주방이 좀 협소해 보이지만 이렇게 가구 배치라든지 이런 걸 다 하고 나면 제법 큰 주방입니다. 식탁 자리가 여기 있잖아요. 그럼 여기서부터 저기까지가 다 주방이라고 보시면 돼요. 앞쪽에 이 널찍한 이 아일랜드, 여기 이쪽에 있는 하부장의 얘들도 다 수납이고, 안쪽으로 가면은 이제 싱크대가 뒤쪽에 개수대는 이렇게 상하부장이랑 같이 있고, 어, 오븐이라든지 인덕션, 그리고 후드 등은 이 뒤쪽에 다 있습니다. 아래쪽에 하부장에도 수납은 잘 갖춰져 있고, 냉장고 자리라든지 저기 이제 옵션 김치 냉장고라든지 오븐 이런 것들도 저기 잘 갖춰져 있죠. 얘는 세탁기가 들어가 있어요. 손빨래 할 수 있는 공간이랑 세탁기 건조기가 딱 들어가 있습니다. 산이랑 바다랑 같이 나오는 조망을 찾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사실 그게 쉽지가 않거든요. 양쪽이 다 나온다는 게. 그런 분들한테는 이런 집이 좀 괜찮을 것 같고, 방향이 이렇다 보니까 이 집은 복사열에서 해방이 되네요. 그것만 해도 나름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야, 다, 예, 보기 좋네.